코인 가격 오늘 얼마 올랐어? 얼마 떨어졌대? 혹시 아직도 코인을 그냥 가격으로만 보고 계신가요? 파이코인은 언제 대규모 거래소에 상장해요? 라고 묻는 당신, 이제 파이 네트워크의 진짜 가치를 알려드릴게요. 파이 네트워크는 가격을 띄우는 게 아니라 새로운 도시를 짓는 겁니다. 사람들이 진짜로 살고 일하고 연결되는 곳을 만들고 있는 거죠. 베트남의 한 빵집 사장님은 파이로 케이크를 팔기 시작했고 나이지리아의 디자이너는 파이 앱에서 전 세계 고객을 만났어요. 이게 바로 유틸리티, 즉 실용성입니다. 진짜 가치는 이럴 때 생기는 거죠. 그리고 스테이크, 그냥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피를 묶어두는 건 이 네트워크의 성공을 믿고 있다는 굳건한 약속이에요. 이게 바로 장기적인 가치를 만드는 힘. 마지막으로 커뮤니티, 파이 네트워크에는 수백만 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 거대한 공동체는 서로를 돕고 함께 배우며 혁신을 만들어내죠. 이제 더 이상 가격이 얼마입니까? 라고 묻지 마세요. 대신 이렇게 물어보세요. 이것의 가치는 무엇입니까? 진짜 가치는 돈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신뢰에서 만들어집니다. 파이 네트워크가 바로 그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.